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 가정 가운데 사랑이 넘쳐요. 주님 우리의 예배 받으시니 우리 가족 다 같이 예배 드려요.
샬롬, 사랑하는 범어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5월 셋째 주 가정예배입니다. 이 시간 기도로 가정예배를 시작하길 원하는데요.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예배를 시작합니다. 온 가족이 모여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가정에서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 드리기 원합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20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20절 말씀부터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뵈옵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아멘. 뉴스를 보다 보면 가끔 이런 뉴스를 볼 수가 있어요.
땡땡한 누구 5명에게 새 삶을 선물하고 떠나. 대부분 이런 뉴스들은 어떤 사고나 질병으로 회복할 수 없는 상태가 된 사람이 장기 이식을 기다리는 다른 환자들에게 필요한 장기들을 기증했다는 내용이에요. 장기 기증이라는 희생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에게 새로운 생명의 열매가 맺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런 희생을 귀하고 소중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희생보다 더 귀하고 더 중요한 희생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모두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이 보여주신 십자가의 희생이에요. 오늘 말씀 안에서 예수님의 희생과 그로 인한 열매가 무엇인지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사랑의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 희생의 삶을 살아야 해요. 희생은 무엇인가를 내주어야 하는 성품이에요. 다른 사람이나 어떤 목적을 위해 자신이 가진 재산, 명예, 이익, 심지어는 목숨까지도 내어주는 것이 바로 희생이에요. 이렇게 내 것을 내어주기 위해서는 사랑의 마음이 바탕이 되어야 해요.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 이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가 가까워지자 선지자들이 예언한 대로 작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어요. 그때 예수님을 맞이하던 사람들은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라고 외치며 예수님을 이스라엘 왕으로 모시며 환영했어요. 사람들은 그 예수님이 새로운 왕, 메시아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라고 부르며 열렬히 환영했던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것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 같은 길이 아니었어요. 열렬한 환영 인파와 더불어 예루살렘에 예수님이 입성하셨다는 소식은 예루살렘 전체에 퍼질 수밖에 없었어요. 많은 사람이 예수님이 베푸신 기적의 이야기들을 알고 있었고, 그래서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궁금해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궁금해하던 사람 중에는 유대인이 아닌 헬라인도 있었어요. 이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직접 만나 뵙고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 중 빌립을 찾아갔고 예수님을 뵙고 싶다고 부탁했습니다.
이 부탁을 들은 빌립은 또 다른 제자 안드레에게 이야기했고, 빌립과 안드레는 예수님께 나아가서 헬라인 몇 사람이 예수님을 뵙고 싶어 한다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빌립과 안드레는 헬라 사람들이 예수님을 뵙고 싶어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한껏 들뜬 마음이었을 거예요. 자신들도 예수님과 같이 유명해지고 높은 자리에 오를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갔던 거예요. 이런 제자들과 사람들의 기대와는 달리 예수님은 다른 말씀을 하셨어요. 23절의 말씀을 보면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예수님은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다고 말씀하셨었어요. 그런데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뵙고자 하실 때 예수님은 이제 때가 되었다고 대답하셨어요. 이 말씀은 즉 예수님이 희생당하실 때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희생의 모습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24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때는 바로 예수님이 이 씨앗처럼 죽어서 많은 이들의 생명을 살리실 때가 왔다는 뜻이었어요. 그 십자가 희생의 열매가 바로 우리 모두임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 그 희생으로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믿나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지만 예수님의 희생으로 우리는 새로운 생명을 얻었어요. 우리는 이 사실에 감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도 예수님의 희생을 기억하며 내가 있는 곳에서 희생의 성품을 드러내며 살아가야 합니다. 희생은 내가 가진 것을 다른 누군가에게 내어줄 수 있는 성품이에요. 학교에서, 학원에서, 집에서, 교회에서 우리도 희생의 모습을 나타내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생명을 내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닮은 희생의 성품으로 살아가기로 다짐해요. 그래서 우리의 희생으로 하나님의 영광의 열매들이 나타나는 귀한 한 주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대신하여 생명을 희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또한 예수님을 닮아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서 희생을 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가족과 함께 나눔을 했으면 좋겠는데요. 학교나 가정, 회사에서 희생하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나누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어떤 부분을 희생하며 주변 사람들을 섬길 수 있을지 나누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남은 시간도 풍성하고 은혜로운 가정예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